네, 안녕하세요. 뺑반 연출한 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 영화 개봉 첫날인데요. 여기 있는 배우님들의 한 번도 본 적 없는 연기 변신들 볼 수 있는 영화고요. 어, 재밌게 보시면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효진입니다. 네, 아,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드디어 개봉일이라 저희 모두 정말 떨리는데요. 이렇게 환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은 영화 보셨으면 좋다고 꼭 숨기지 말고 얘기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뺑반에서 서민지 역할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일날 진짜 객석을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개봉일날 무대 인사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아닌가? 맞아요? 아, 아 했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그런 것처럼 해주세요. 저 개봉일날 처음인데, 어, 아. 네, 아 근데 그, 그만큼 이렇게 객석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주말 그리고 또 다가오는 설 구정에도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세요. 어, 좋은 시간 어떻게 보내세요? 보통? 아, 아, 뺑반 보시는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재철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아유, 이게 저희 저도 개봉날 무대 인사하는 게 어, 익숙치 않고 좀 생소하기도 한데, 어, 야, 개봉날 이렇게 저희 영화 극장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좋은 시간 진짜, 예, 우리 준열이 얘기처럼 좋은 시간 많이 어, 가져, 가지셨으면 좋겠고, 좋은 시간 어떻게 가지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개봉을 맞아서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감독님과 배우분들 바로 객석으로 올라가셔서 선물 받으세요.
어쩔 수 없어. 우리도 플래카드를 들자. 우리 본게 어디야?
좋겠다, 좋겠다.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 나가. 나가.